어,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네.
네. 그럼 책에 대한 내용을 잠시 하고 그 일 세기 교회 모습을 제가 예상해서 잠시 사진을 몇 장을 곁들여서 한번 보여드리고 제 나름대로 정리한 것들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떨리는 건 <laughs> 이십 몇 년 대학교 때 발표하고 처음인 것 같아요. 어, 맨날 꼴대에서 할 때는 자신만만하게 했는데 어, 어쨌든 은혜로 한번 시작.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 들어주세요. <clears throat> 네, 수평적 교회들 공모임 삼, 일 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 어, 시기는 일 세기 중엽이고 장소는 로마 어디쯤 된다고 하였습니다. 어, 주요 인물로는 아굴라와 브리스가 부부, 그 다음에 푸블리우스, 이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주인공이죠. 어, 그리고 신앙에 대한 것들을 잘 모르는 분 같아요. 그 초신자는 아니지만 어, 어쨌든 신앙인은 아닌 것 같아요. 네, 클레멘데와 유오디오, 그리고 이 푸블리우스를 이런 불온한 모임에 끌고 온 부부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 노인, 아이, 노예, 그리고 해방노예라고 나오는, 그 다음 고위공무원, 기타 등등. 네, 서문에는 일 세기 중엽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은 어떠했을까? 그 바울과 절친인 그 아굴라 브리스가 부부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에 어, 초청받게 되죠. 푸블리우스가. 그러면서 이 책을 보면서 초기 그리스도인과 지금의 우리 예배는 어떠한지 차이를 알고자 한다. 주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서 볼 관점이 어, 이 대비되는 게 있어요. 종과 주인, 여자와 남자, 부자와 가난한 자, 아이와 어른, 노인, 가족과 독신, 뭐 기타 등등 읽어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푸블리우스가, 아, 이 사람이 뼛속까지 로마인이라고 그래요. 그 로마인에 대한 약간 자부심도 있고, 어쨌든 이 친구들의 꼬임에 넘어가서 어, 유대인 부부의 저녁 모임에 참여하게 됩니다. 기존 유대인들은 외국인과의 어떤 거리를 잘 뒀던 것 같은데 로마 부-, 문화를 잘 이해하고 인습에 얽매이지 않는 그 부부의 얘기를 듣고 조금 신기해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도착! 그리고 음식을 준비하고 이 뽀뽀와 어, 포옹으로 인사를 하는데 동성이 아닌 이성과의 맞춤에 조금 갸우뚱합니다. 그리고 사별한 부인, 아들 부부, 이렇게 사람들이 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부자와 그의 종, 어, 루시아는 여기서 아이돌급 인기를 가진 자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질문에서 되게 아, 신선했어요. 이제 예배가 시작되는가? 우리가 자주 하는 거잖아요.
어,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신데 이 말을 저는 한 사천 번 넘게 들었는 것 같아요. 어, 시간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
시간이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빵 터져서. 어, 그 흉내도 많이 내면 우리 꼴대 식구들도 많이 웃었는데 그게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어, 예배 전에 와서 교제하면서 어, 하나님과 이런 만남이 있었어 얘기하고 찬양하고 딱 했는데 일곱 시가 딱 되면, 아, 열한 시가 딱 되면 땡, 땡, 땡. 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아, 이 말이 하면 마음이 이렇게 돼요. 딱 이제, 이제 예배 시작해야지 라는 것들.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배 시작의 모습, 그래서 웃기지만 조금 슬픈 질문이 아닌가. 근데 여기에 아, 대답을 예리하게 날려주죠. 네가 여기 온 순간부터 시작되었다. 근데 여기 조금 더 보태서 저는 예배가 시작이 있나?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어, 지금이 예배의 연장선이 아닌가 라고 조금 덧붙여 봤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어, 여기 나눴던 모습들을 제가 정리를 했는데 식사와 자리 배치, 분명히 상석과 하석이 있지만 상석은 우리가 기존에 아는 높은 사람이 앉는 게 아니라 어, 그들의 높은 사람은 손님이고 약자이고 그리고 필요에 의한 자리라는 거죠. 그리고 성찬. 여기서 성찬은 우리의 것을 떼어서 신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신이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하며 빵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교. 서로의 안부를 묻고 전문 의술과 기도의 힘의 상관성에 대해서 열심히 토론합니다. 어, 싸움이 날 것 같지만 그 중간에 또 중재자들이 있어서 싸우죠. 교회에서는 잘 싸우진 않잖아요. 음, 좋은 모습 보이고 문제가 생기면 어, 목사님이 결론을 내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는데 어, 저희 꼴대도 그렇거든요. 여기 오늘 흔하우님이 안 들어와서 얘기하기가 편한데 흔하우하고 여기 박영환 선생님이 그렇게 싸워요. 어, 저래서 싸워도 되나 싶을 정도 싸우는데 어, 그래도 잘 지내는 거 보면 어, 교회로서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식사를 이어나가는데 종이나 노예에게 차별이 없었다. 이건 부플리우스는 굉장히 지금 계속 놀래요. 놀라는 것들. 그 다음에 두로의 세례. 나이가 되어서 세례를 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 예수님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근데 궁금한 거는 누가 세례를 줬을까요? 그리고 실제적인 말씀 공부를 시작합니다. 루시아라는 해방노예가 이게 해방노예로서가 좋은가 아니면 그 전에 그냥 노예로서 사는 것이 좋은가에 대한 결정을 막 고민하다가 아 그러면 우리 바울이 했는 책에서 찾아보자. 어, 그 편지에 찾아보자. 지금에 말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문제들을 접하고 그 문제들에 대해서 아, 말씀을 보며 우리 해결책을 찾아나가는 것. 어, 진짜 실제적인 말씀 공부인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어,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아요. 뜬금 특송. 그 아이들이 그 중간에 있다가 특송을 해요. 어디 거룩한 예배 시간에 아이들이 나와서 이상한 노래를 부르고 있어. 그렇지만 그 누구도 어색해하는 사람은 부풀릴 수밖에 없어요. 자연스럽고 물 흐르는 진행. 그렇지만 가하지 않고 선을 잘 지켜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사제가 없는 예배. 아, 사제가 없는 예배가 진짜 예배인가 생각해 보게 되었고, 어, 이 예배 속에서 아이들은 배제되었지 않았다. 함께 있었고, 그리고 예배 드리고 있는데 중간에 게임도 해요. 루시아랑. 어, 그리고 루시아가 아이들을 잘 케어하는 부분, 이런 섬김의 모습들. 그리고 찬양과 대화식 기도. 어, 이 예배 속에서 필수적인 요소지만 순서를 딱딱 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그 예배가, 예배가 무르익었을 때, 어쨌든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필요한 것들에 대해 찬양을 하고 또 기도를 하는 것들. 그리고 아골라의 또 말씀 증거. 음, 강도권은 절대 주어지지 않는다라는데 여기 어, 말씀을 저희 꼴대에서도 한 번씩 돌아가면서 말씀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이래도 되나 이거 <laughs> 했는데 어, 지금은 뭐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권면 후 헤어짐. 우리 예배가 끝나면 느끼는 감정은 그거예요. 오, 끝났어. 이제 밥 먹어야지. 어, 일반적으로 제가 어릴 때 느꼈던 그런 감정들이에요. 근데 제가 예배를 직접 참여하게 되고 인도하게 될 때 느꼈던 거는 어, 감사와 감동이었고 또 하고 싶다였어요. 영원히 남고 다음 모임을 기대하게 되는 그런 모임으로 여운만 남기고 끝이 납니다. 네, 요거는 대충 요렇고요. 잠깐만, 잠깐만요. 혹시 지금 몇 시, 몇 분 지났나요?
어, 한 십, 아니 뭐 저기 저 저 그 교회 소개하셔도 됩니다.
십이 분.
시간 되니까요.
아, 아, 예, 교회에서 일 세기 교회가 어땠을까?
네네.
눈으로 보면 제일 좋잖아요. 그래서 일 세기 교회 모습을 그때 사진이 없어가지고 아쉽게 현대판으로 제가 각성해 봤는데 절대 이 모습을 보면서 오해하지 <laughs> 말아야 되는 게, 아, 아, 너 꼴대 교회가 그러냐라고 어, 좀 그렇게 보지 마시고, 와, 꼴대 교회가 이래?
음흠.
라고 너무 감동도 하지 마시고 그냥 적정선에서 아, 저런 걸 지향하는구나 라는 모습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모임은 어, 추억이죠. 이 년 전에 우리 연합 모임 때 가졌던 어, 사진입니다. 정중간에 있는 이 녀석이 저 아들입니다. 귀엽죠? 네, 엄마를 참 좋아합니다. 여기 아이들이 열일곱 명이고 어른들이 열일곱 명이에요. 신기하잖아요. 저만 신기한. 네, 하여튼 신기했습니다. 이런 모임이 다시 내년에는 꼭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우리 함께하는 가족이고 공동체입니다. 아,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대략 아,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요? 교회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사랑이 많은 어, 이런 교회, 그죠? 그리고 여의도에서 순전한 복음을 전하는 이런 교회들, 어, 어느 교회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모습은 잘 보이죠? 각자의 교회 모습 아니에요. 대부분의 교회 모습을 생각하면 우리 이런 배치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예배 모습은 전형적으로 앞에 한 분을 바라보고 전부 다 뒤통수만 바라보는 이런 구조들로 예배를 드렸는데 일 세기의 모습은 어땠을까? 제가 조금 각색해 봤습니다. 네. 교회 사진은 저희 거의 꼴대 사진이니까 네, 참고로 하시고요. <clears throat> 교회는 장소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 시골 교회 어느 선생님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날씨가 좋으면 여기서 예배를 드립니다. 어, 믿는 자들의 모임 그 자체가 교회가 아닐까요? 여기는 수학 공부가 하기 싫을 때 오는 저희 학원입니다. 함께 모여서, 그리고 사람이 좀 많으면 여기 시골 어, 허빈의 창고입니다. 여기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는 충분한 장소였습니다. 그럼 우리의 성찬과 친교의 모습은 어떠했냐? 어, 부제로는 먹다 지쳐 잠이 들면 축복을 받으리라. 친교의 가장 중요하고 성찬의 가장 중요한 모습은 먹는 건 것 같아요. 친교에. 그래서 먹습니다. 네. 또 먹습니다. 우리 아이도 성찬에 참여합니다. 또 먹습니다. 그리고 또 먹습니다. 그리고 먹고 세 식구, 여기 옆에 보시면 주빌리님이 저희 세 식구가 되었는데 세 식구 아저씨들도 일단 먹었습니다. 네. 이렇게 먹으면서 자연스러운 가운데서 우리의 교제와 이런 친교들이 일어나지 않나. 그리고 예배 속에서 아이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예배만, 예배가 아니라 이 다른 활동에서도 아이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 여기 중간에 녀석이 제일 대우받는 녀석이 제일 막내입니다. 굉장히 행복해 보이죠. 어, 언니들이 자기를 대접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언니들도 살아있는 인형으로 굉장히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꼴대기 루시아입니다. 이래봬도 예, 전직 초등학교 선생님 출신입니다. 그 아이들에게 좋은 책을 예배 전에, 예배 전이 아니죠. 예배 가운데 같이 읽어주고, 네, 말씀도 하고, 큰아빠 얘기를 잘 듣고 있죠. 네. 조는 친구들도 있지만 연연하지 않고 루시아는 열심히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각자의 가진 능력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학교 형식으로 어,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것들도 같이 하곤 합니다. 놀이가 중요하죠. 열심히 열심히 놀고 있습니다. 놀기만 하느냐? 아, 이 말씀도 봅니다. 각자 가정에서 읽었던 말씀을 가지고 어, 우리의 예배 모임 때 아이들이 참여를 합니다. 혹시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있습니까? 시험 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어, 우리 교회 한 여학생, 여학생이에요. 어, 자매 한 분이 그려주시고 그런 그 아빠가 같이 쓴 것 같습니다. 네, 재밌죠? 자기 나름대로 이해를 하고 그림을 그린 거예요. 배고파. 이 사탄의 모습을 이렇게 <laughs> 형상화하더라고요. 또 있습니다. 백부장이 우리 종을 살려주세요. 네, 굉장히 행복하죠. 예수님도 흐뭇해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것들, 예수님의 자라나면서 사랑스러웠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것, 뜬금 공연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래서 공연을 <laughs> 제가 한 개 어, 준비해 봤습니다. 이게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네, 공유, 공유.
기존의 거를 공유를 중지하시고, 네, 그 다음에 공유를 바꿔서 하시면 아마 될 것 같은데요.
파워포인트 보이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공유로 가셔야
죄송합니다. 아, 예.
간단하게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보이나요?
아침 체조를 해야 되겠다.
다시, 다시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끝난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예 안 끝났습니다.
아, 네.
네. 아, 요 한 가지가 저는 요걸 추가하고 싶어가지고 요거 한 개를 더 넣었습니다. 이웃과 함께하는 교회, 어, 모두가 동의하는 우리 타자지향적 교회가 되는 모습이 우리 가정교회의 모습이 아닐까. 어, 삼성해고 노동자 김용인, 이재영님과 함께 드리는 예배를 참여한 적이 있고, 이렇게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세월호 어, 리페인팅. 그리고 여기는 사드 어, 상, 상주, 예, 그쪽에 가서 저희가 함께 그분들의 얘기를 듣고, 네, 그 외에도 저희가 함께하는 뭐 예안선교회라든지 구미국제교회 최병성 목사님 있는데, 저희가 사드 갔을 때에 아이들이 그 어른들 앞에서 했던 노래가 있어요. 어, 이거는 어, 저희가 시키지도 않았고 그냥 아이들 스스로 무대에 올라가더니 이 영상을,
해야 되겠다.
내 꿈을 날개를 펴고 누구보다 난
어, 뭐야. 그런 느낌 나는데.
안 보여요.
설레요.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다따다 가슴은 위로.
보여요. 보인다고요. 화면 안 나와요. 메스 화면 안 나와요. 메스 화면 안 나온다고.
죄송합니다. 네,
아, 이거 그거나.
아쉽지만 아이들이 어쨌든 무대에 서서 전부 다 찬양, 찬양이 아니에요. 그냥 그 힘을 주는데 거기 계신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했거든요. 어, 우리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 꼴대교회는 어른들도 있지만 아이들이 하는 사역이 굉장히 커요. 그 가운데서 어, 아, 함께하는 사역자구나. 우리가 그냥 케어하고 데리고 가는 애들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이고 함께하는 공동체의 모습이다 생각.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